김석출 작가님 관련해서 아카이빙 자료랑 전시 내용이 쓰여 있긴 하는데 소문을 참고하셔서 살펴보시면 저희 이번 전시에 대한 전체적인 개요랑 여기가 총 5개 전시실로 김석출 작가님의 두드리는 기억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들어가시면 먼저 아카이빙 자료를 살펴보시고 작품을 감상하시면 조금 더 감상하시는 게 이해가 도움이 될것 같아요. 열사에 대해서 많이 작품 활동을 하시고 또 동화책에 사파 그림도 그리시고 하셨다고 해요. 그 전시가 바로 저희 2층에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지금도 이렇게 만나셔서 예. 직접 말씀을 나누셨지만, 우리 김석준 선생님은 일본 기후현에서 출생을 하셨다고 해요. 근데 이제 오사카에서 주로 활동을 하시고, 지금도 이제는 거기 오사카에서 활동하셔서, 제일교포 2세이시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는 고향이 대구, 경상북도 대구 군이 군이 고향이신데 어머니 아버지가 당시에 일본으로 가시는 상황 속에 총 9남매가 계셨는데 두 분은 한국에 남고 나머지 가족분들은 일본으로 가게 됐지만그 중에서도 또한 형님은 북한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가족 자체가 역사이기도 하고 또 우리나라의 그런 뭐랄까요 아픔이 있기도 하고요. 아까 좀 전에 말씀하신 탤런트 서갑숙 배우랑은 외삼촌, 그러니까 친 조카 분이시라고 음... 유관순 누나라든가 이제 역사적인 부분에 관심도 크시고 아무래도 조국의 정치 현실이라든가 그런 사회문제에 관한 관심이 크셔가지고 작품 활동에 집중하신 것. 기억할 수 있는 기록이, 기록이 기억이 되고 그 기억은 또다시 역사가 된다고 하는 문장이 있었어요. 그 문장이 어디에 있는지 저희 전시장에서 한번 찾아보는 재미라고 할까 감상이라고 할까 보시면서. 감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 기억 속에 남아있는 역사를 반추하는 작품들의 전시가 바로 김석출 작가님의 두드리는 기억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는 하루에 세 번씩 전시해설 네. 안내도 해주시고요. 첫 번째 네. 그리고 또 매주 마지막 주 수요일에는 미술관마다 그리고 전시관마다 준비하는 프로그램이 우리나라에는 무척 많잖아요. 근데 저희 하정우 미술관 같은 경우도 27일 날에는 방구 영화로 해서 방구 작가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보는데 영화감독 전문가님의 해설과 함께 영화 감상을 하는 기회가 마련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 오셔서 영화도 보시고 김석철 작가님의 두드리는 기억 속에 함께 빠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항상 언제든지 발길이 닿는 데 가까이 그냥 나들이 삼아서 오시면 그림이 말을 걸게 될 것이고 또 그러다 보면서 또 우리 지역에 대해서 더큰 관심도 갖게 되고 그러다 우선은 그리고 가까이 언제든지 이렇게 공원 내에 위치해 있어요. 산책 삼아 오시다가 발길이 닿는 데 언제든지 오시고. 동네 미술관이기도 하지만 그 동네는 우리 가 관심을 가져야 할 광주의 곳곳에 있는 곳이기 때문에 더욱이 여기는 에또 하종훈 선생님의 정신도 숨겨져 있고 또 군대 문화 역사적지라고 할까요? 도지사 공간이기 때문에 한번 그시대에 그런 이야기를